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갤럭시 한번 잡아드릴 건데, 자, 갤럭시 트위터에 이런 말을 해요. 자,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갤럭시는 제품군과 상호 작용하는 지갑 개수만 무려 2,400만 개예요. 정말 충성스러운 홀더들이 무려 2,400만 명 그 이상이 있다고요. 더군다나 지금 공동 창립자를 만나보셨나요? 자, 지금 보시면 웹3 제품군과 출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려면 시청하세요. 이거 들어보신 적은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얘네가 새로운 웹3 제품군이 언제 출시가 되죠? 자, 바로 8월달, 늦어도 9월달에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로 메리트가 있는 이 갤럭시가 되지 않을까 제가 긍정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자, 이번 영상에선 갤럭시 앞으로 3분기에서 4분기 어떠한 흐름대로 흘러갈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제 당분간 나올 수 있는 이 웹3 어떤 제품군이 나올 수 있는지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되니까 여러분은 지금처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자, 우선 갤럭시는 현재 3,954원. 자, 그리고 오늘 하루 동안 무려 12% 이상 차근차근 올라와주고 있고, 지금 보시면 거래대금은 526억. 엄청 높다거나 엄청 낮지도 않아요. 그냥 지금은 사람들의 관심을 조금 많이 받고 있구나 생각이 되실 거고, 보시면 시가총액은 4,681억, 그리고 5대 거래소 점유율이 68.78%. 그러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김치코인이라고 부르기엔 조금 위험하다. 자, 그리고 유통량이 나왔는데 최대 공급량 대비 유통량은 60% 정도. 자, 그러면 앞으로 물론 40% 정도가 나와야겠지만 그동안에 이제 소각이라든지 여러가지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는 게 누구다? 갤럭시이기 때문에 저는 아직은 유통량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제가 이렇게 한마디 한번 들어보면서 살짝 내려보실까요? 내려보시면 유통량 관련돼서도 지금 정말로 자세하게 나와 있다는 거고, 지금 갤럭시는 웹3 credential 데이터 네트워크 플랫폼이에요. 쉽게 말하면 자, 오픈형 협업 방식의 credential 데이터 네트워크의 구축을 통해 참여자의 디지털 credential을 갤럭시의 데이터에 curating할 수 있도록 infrastructure를 제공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쉽게 말하면 이 갤럭시 안쪽으로 AI도 지금 들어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뭐 웹3 다른 종목들의 웹3, 뭐 레이어 2, 뭐 밈도 될 수 있고 RWA도 될 수 있고, 하나의 거대한 플랫폼들이 이 갤럭시 안에서 지금 데이터를 구축해서 새로운 상품으로 구축해서 나갈 수 있다. 그걸 도와주는 게 바로 갤럭시이기 때문에 앞으로 유동성 그리고 생태계 확장에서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다. 제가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퀴즈를 준비해드렸어요. 그래서 상금은 5만원 책정해드렸고, 지금 사진 속 인물 SEC 위원장의 이 사람의 이름, 자, 사진 속에 있는 인물을 맞춰주시면 되신 건데, 1번 게리 겐슬러, 2번 일론 머스크. 여기서 정답을 알고 있다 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010-6619-8548, 저희가 선착순 5분에게 투자지원금 5만원씩 바로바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sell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정말 이런 이벤트 많이 참여하시고, 제가 사전 판매하고 있는 종목들까지 계속해서 공개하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숫자 1번 또는 숫자 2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현재 업비트상에서 갤럭시예요. 보시면 지금 갤럭시 자체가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이 고가까지 이미 상장 비밀 썼죠. 그 이후에 지금 차근차근 물량 말아올리면서 날아가고 있고, 지금 보시면 현재 비트코인도 다시 한번 원화 9천만 원을 복구해줬고요. 뭐 레이어제로, 시바이누, 이더리움, 솔라나 지금 대형 코인들이 먼저 움직여주면서 이 갤럭시 그래도 넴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에 이어서 지금 거래량 알트코인 중에서 3위까지 기록을 해주고 있는 건데, 저는 농담이 아니라 갤럭시 정말로 이 새로운 웹3 아시겠지만 상품군을 먼저 공개를 하고 있죠. 근데 이 웹3 상품군 안쪽에 뭐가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 바로 이번 테마 인공지능 테마가 지금 같이 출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거 정말로 좀 주목을 해봐야 된다. 더군다나 이 갤럭시 자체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자, 그리고 얘는 시가총액이 높지 않습니다. 지금은 정확하게 1조가 넘지 않기 때문에 4천억 내외에서 5천억 내외로 움직이는 코인이에요. 그러면 정말로 지금 가격 적당하죠. 그리고 호재 나오고 있죠. 그리고 시장조차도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이더리움의 ETF 거래가 언제요? 셋째 주에서 넷째 주. 자, 그리고 구체적으로 지금 23일 날을 다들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정말 시장이 단기간 볼 게 아니라 내가 좀 중장기로 가져갈 종목 찾고 있다 하시면 갤럭시 충분히 뭐 4,000원? 아니요, 정말로 10,000원, 20,000원 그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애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하게 지켜보셔도 정말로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다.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자, 현재 갤럭시예요. 보시면 웹3에서 세계를 onboarding하다. 자, 보시면 AI, 디지털 ID, 블록체인 솔루션을 통해 원활한 지금 웹3 경험을 제공하겠다. 지금 말하고 있는 거고, 보시면 아비트럼, 아바란체, 심지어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그리고 옵티미즘까지. 자, 여기는 하나의 superchain이 될 수 있는 곳이죠. 더군다나 다들 아시겠지만 이 옵티미즘은 이더리움의 지금 superchain 생태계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로 이 갤럭시 주목을 할 만하다. 더군다나 이 솔라나까지 지금 누구와 이 갤럭시와 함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생태계는 차근차근 차근 넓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럼 여러분께서 이 갤럭시를 보실 때 이 인공지능과 관련된 것들이 언제 8월달에서 9월달 공개만 해준다면 정말로 갤럭시는 지금처럼 4,000원? 아니요, 정말 5,000원, 6,000원, 7,000원을 뚫고 정말로 올해 안쪽으로 이 10,000원을 돌파하지 않을까 제가 긍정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단지 시장이 계속해서 지금 위아래로 많이 흔들고 있죠. 비트코인 자체가 지금은 어디까지? 64.5K까지 회복을 해줬지만 지금 밤에만 하더라도 63K까지 내려오면서 정말로 시장 많이 흔들었는데, 이럴 때 여러분께서 panic buy panic sell 하지 마시라고 제가 어떤 거 먼저 도와드리냐. 자, 저 김프로의 무료 급등 종목과 상장 종목을 잡아드리고 있는 저희 이 아시겠지만 갤러리방이에요. 여기는 카카오톡방과 다르게 저 혼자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dominance 지표를 주목을 해야 된다. 이런 지표들, 그리고 아시겠지만 하나씩 하나씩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과 함께 저희가 하루에 1% 정도씩 성장을 하고 있는 곳인데, 보시면 저희가 텔레그램 링크를 어디 달아드리냐, 영상마다 제가 개인 채널 영상마다 달아드려요. 자, 어떻게 영상마다 달아드리냐.
자, 이렇게 저의 개인 채널 영상에 클릭을 해보시면 여러분께서 여기 더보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보기를 살짝 내려보시면 링크가 바로 나와요. 자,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입장 요청 되신 건데, 저만이, 저 김필호만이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이렇게 오전에 오시는지, 자, 이렇게 GX님이라든지 이렇게 오신 것들 다 확인해야지 저희가 바로 입장승인 해드릴 수 있고, 지금처럼 위에 있는 번호 또는 앞에 있는 번호가 보실 거예요. 010-6619-8548. 지금처럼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문자와 번호 확인 후 제가 바로 입장승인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사칭 및 광고, 금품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고, referral 또는 저희가 금전적인 요구를 아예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저희가 하루에 5분에서 10분 정도 읽어보시면 도움되는 자료들, 지표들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쓰면 좋겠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보면서 혹시라도 갤럭시 외에도 내가 원하는 종목들이 있다, 내가 한번 브리핑 들어보고 싶은 종목들이 있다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좀 가장 추천 많이 받은 댓글들 저희 쪽에서 바로 영상으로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복구 또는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